대한항공이 이제 국적사니까 아마 대한항공이 로고를 바꾸는 모양입니다. 이번에 이제 아시아나고 이럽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네요. 제가 디자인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래도 이 보시면은 이게 이제 대한항공의 이제 지금 로고입니다. 비교적 좋죠. 상큼하고. 그리고 태극 문양이 굉장히 강렬하죠. 그죠? 이게 지금 대한항공인데 이번에 이제 아시아나하고 이런 합병이 되면서 이걸 이렇게 바꾸는 모양이에요. 태극 문양을 없애버렸어요. 뭐 경영진들이 고민을 많이 했었겠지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원래 익숙하지 않으면 반발하는데 사람들이 말이 많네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수백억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빨간색, 흰색 이렇게 그런 태극 문양에 특별한 게 없어져 버린 겁니다. 밋밋한 그런 색깔이 된 거죠. 이 보시게 되면은 이 김혁수라 님이 대한항공이 왜 이럽니까? 항공기 도색이 고등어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마 이제 승무원들의 유니폼도 다 바뀌는 모양인데 이 브이오엔의 김미영 원장이 진정한 개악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유니폼이 사라지는군요. 예, 아주 좋았죠. 이 보시게 되면은 대한항공이 왜 이럽니까? 항공기 도색이 고등어 같습니다. 태극기도 없앴는데 유니폼이 어둡고 촌스럽습니다. 이게 아마 중국의 산둥하고 비슷한 모양입니다. 유니폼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사람들이 똑똑해가 여러분들 이게 중국의 산동 에어라인. 이 태, 태극 문양이 여러분들 진짜 천금 같은 그런 이 그건데 이걸 그냥 없애가지고 그냥 이게 그냥 완전히 없애버린 모양이에요. 이렇게 바꾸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기급을 해가지고 지금은 이건데 색깔도 경쾌하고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문양을 없애버리는 모양 이렇게 바꾸는 모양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한 분이 이게 산동 산동 음? 음, 항공사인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예? 사람들이 화가 잔뜩 났어요. 그래서 제가 잘 모르는 분야지만 아마 이렇게 바꾸는 모양인데 중간에 흰색이 있는 거하고 상당히 다, 다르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부글부글 이러면 끓, 끓은 겁니다. 그 어제 이제 김미영 원장이 야 이건 너무하다 이렇게 왜 바꾸냐, 응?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때는 그런가 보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이제 이 소위 미적인 그런 세계를 잘 아는, 예, 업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미적인 세계와 관련된 최재원님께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국에서 가장 최대 규모의 국적기 항공사가 그동안 대한항공을 떠올리면 우리 머릿속에 연상되던 태극마크를 버렸습니다. 그 태극마크가 주는 생동감과 정체성, 보색 대비에서 오는 붉은색, 흰색, 푸른색 오는 산뜻한 긴장감을 버리고 한글도 없애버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의 수준에 있어서도 한참 수준이 떨어지는 씨아이를 도입했습니다. 이제 이분은 이런 미술계통에 관계되니까 이 미적인 세계를 잘 아시니까 아 이렇게 평가하구나. 권위주의는 미적 능력의 퇴화를 가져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한항공의 독점적 지위에서 비롯된 권위주의 때문일까요? 기존의 한국적 정체성을 부정적 의미에서 버리는 것도 불길한 징조를 보입니다. 선배 세대의 시야에서 배우고 개선하려는 노력도 부족하고 한마디로 근본도 없고 더 저열해지고 감각은 더 떨어집니다. 새로 소개한 대한항공 씨아이에 분노한 해외 유저들이 직접 만든 rebrand 디자인이 더 산뜻해 보여 여기 공유합니다. 아마 이제 이렇게 바꿔놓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 이렇게 바꿔버리는 겁니다. 붉은색도 다 없애고. 그러니까 해외 여러분들 대한항공을 아끼는 분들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바꿔라. 그렇게 할 밖에야 이렇게 제안을, 제안을 한 모양입니다. 이거는 회사용이 아니고 이거는 회사에서 만든 게 아니고 대한항공을 좀 자주 사용하는 외국인들이 아 이게 뭐냐 어? 차라리 이렇게 할 밖에 이렇게 바꿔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예, 참 보면은 <laughs> 나라가 점점 이렇게 중국을 닮아가니까 <laughs> 이 보시면은 예. 대한항공 유니폼이 참 멋있죠. 멋있었죠. 상큼했죠. 이게 중국의 산동 여객기하고 이런 비슷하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근본도 없고 이렇게 이제 미를 좀 아는 분이 이렇게 이제 평가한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최재원님의 주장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밑에 이름 꼼꼼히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의견에 동의하신 분이 굉장히 많네요. 대한항공의 씨아이 작업이 좀 문제가 많은 것 같다. 저도 대한항공 십이 년을 다녔고 조양호 회장님이 직접 뽑으시고 재직기간 제 프로젝트를 좋아해 주셔서 존경합니다. 아시아나항공과 합병한다고 해서 굳이 씨아이를 파격적으로 변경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동안 국제기구 회의 때에 브랜드 가치 주제인 회의에서는 꼭 극찬을 받는 두 가지가 적색과 청색의 태극마크와 점으로 깔리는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라는 남성 목소리였습니다. 특히 태극 문양은 환산이 안 될 정도로 브랜드 가치가 높은 겁니다. 그때는 한국 이상이 지금 같지도 않았던 죽을 쓰던 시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태극 문양의 이런 브랜드 가치가 높았는데 그걸 지금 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리태선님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한 분 보니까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다시 또 최재원님이 적청 태극마크에선 적청 사이의 그 흰 여백의 미묘한 운율과 역동성을 보시기 바랍니다. 역동성을. 이것은 디자인하신 분에 대해 제가 잘 모르지만 적청의 운동성을 강조하면서도 창공을 나르는 고구려의 삼족오 모티브도 연상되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 나가 큰 공항에서도 어떠한 말도 필요 없이 저 품격 있는 태극마크가 대한항공과 한국이란 브랜드 이미지까지 excellent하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마치 입체적인 스테레오에서 모노크램과 생명의 점자로 태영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거죠. 도전적이고 도약하겠다는 의지보다도 자리를 누리고 안주하겠다는 매너리즘에 나오는 씨아이 선택입니다. 돌아가신 조양호 회장님이 참 멋진 분이셨고 사진 찍는 것도 참 좋아하시고 글도 좋으셨는데 경영자가 바뀌는 게 이렇게 큰 아쉬움으로 빈자리가 큽니다. 이거 좀 그렇죠. <laughs> 예, 참 이게 이렇게 이런 멋지고 경쾌한 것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바꿔버렸으니까 승무원들은 또 이런 유니폼을 이렇게 또 바꿔버렸으니까 예. 나라가 날, 날로 날로 중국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산둥 방송에 이런 거하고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네요. 예? 왜 이렇게 바꿨을까? 칙칙하지 않습니까?
<laughs> 참나. 물론 경영진들이 뭐 고민을 많이 했겠죠. 그러나 이렇게 좋은 거를 예, 이렇게 바꿔버리니까. 이 비행기도 보시기 바랍니다. 씨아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나라가 여러분들 그냥 내려가니까 뭐 전신에 삼성전자도 어려워지고 씨아이도 뭐죠. 예, 우중충하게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나라가 올라갈 때는 좀 진취적인 그런, 그런 기운이 이제 막 분출하는데 이게 씨아이가 그렇게 중요한 모양입니다. 잘 일본 항공도 로고 변경을 한 이후에 힘이 빠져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다시 예전의 로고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대한항공 디자인을 봐서 잘이 오랫동안 사랑받던 로고를 바꾸었을 때의 일이 떠올랐답니다. 예. 미치 요시다님이 글을 남기셨네요. 씨아이가 이렇게 중요하거든요. 어떻든 뭐 개인적으로 낙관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살지만 나라가 참 이렇게 많이 퇴행해 버렸어요. 나라 자체가. 나라가 이제 참 이런 대한항공의 로고뿐만 아니고 뭔가 이렇게 좀 웅비한다는 그런 기상 이런 것보다는 자꾸 이렇게 후퇴한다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거죠. 이렇게. 이런 여러분들 이게 뭐, 이게 뭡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참 시대 사극의 한복도 중국 도포같이 변하더니 승무원 옷이 제수복같이 바뀌었습니다. 이서윤님이 좀 뼈아픈 이야기를 하시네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바꾸고 나면 참 그거 한데 도무지 이해가 안 가네요. 칼라풀한 걸 보다가 이걸 보니까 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중국은 응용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카피 능력.